여러분, 만약에 소속된 조직이 아주 큰 위기에 빠졌어요. 그럼 무엇부터 버려야 할까요? 내부의 어떤 갈등? 아니면 과거의 좀 잘못된 결정?
네.
지금 국민의힘이 딱 이 질문 앞에 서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팔월 십칠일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 네 명이 두 번째 티비 토론회를 가졌거든요.
아, 네.
근데 여기서 당이 살려면 무엇을 버려야 하냐, 이 질문이 나온 거예요.
핵심 질문이네요.
그렇죠. 근데 후보들 생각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음, 위기의 원인 진단부터가 다른 거죠, 어떻게 보면.
정말 흥미로운데요. 크게 보니까 윤석열 전 대통령이랑 그 비상계엄 문제, 이 과거의 짐을 좀 버려야 한다, 이런 쪽이 있고요.
네, 한쪽은 그렇죠.
다른 한쪽은 아니다. 지금 당장 이 내부 분열부터 해결해야 한다. 이렇게 딱 나뉘었어요.
맞습니다. 이 토론을 통해서 국민의힘이 지금 어떤 고민을 하고 있는지 또 앞으로 어떤 길을 갈지 좀 같이 짚어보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그 과거와의 단절을 이야기하는 쪽부터 볼까요? 조경태, 안철수 후보가 이제 대표적인데요.
네.
이분들은 윤석열 전 대통령 문제 그리고 계엄 문제를 정리하지 않으면 당의 미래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조경태 후보는 발언 수위가 상당히 높았어요. 윤석열 전 대통령을 버려야 국민의힘이 산다. 이렇게까지.
네, 아주 강하게 얘기했죠. 보수의 가치를 버리고 국민과 당을 배신했다. 윤석열의 강을 건너야 한다. 이런 표현까지 썼습니다.
아, 직접적이네요.
네, 불법 계엄 시도로 국민들께 피해를 줬다. 이 책임론을 정면으로 제기한 겁니다.
음, 단순히 정치적 부담을 넘어서는 이야기 같은데요.
그렇죠. 보수 정당으로서의 어떤 정체성, 도덕성 문제까지 건드린 발언이라고 볼 수 있고요. 안철수 후보 역시 비슷한 맥락에서 계엄을 옹호하는 태도를 버려야 한다, 이렇게 강조했어요.
안철수 후보는 헌법재판소 결정을 이야기했죠.
네, 맞습니다. 헌재에서 이미 계엄 선포는 위헌이다. 즉 헌법에 어긋난다고 결정을 했으니 이걸 인정하고 따르는 게 법치를 존중하는 거다.
그게 진짜 보수다.
네, 그게 진짜 보수의 길이다. 이렇게 주장을 한 거죠. 과거의 잘못을 딱 인정해야 앞으로 갈 수 있다. 이런 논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후보는 당이 좀 더 넓어지려면 또 중도층 마음을 얻으려면 이 논란 많은 과거, 특히 윤 전 대통령과 계엄 문제를 깨끗하게 정리하는 뭐랄까 외과 수술 같은 게 필요하다 이렇게 보는 거군요.
네, 그런 진단인 거죠.
근데 다른 후보들은 전혀 다른 데를 보고 있었단 말이죠.
네, 장동혁 후보하고 김문수 후보는 당 내부의 분열, 그러니까 집안 문제부터 해결해야 한다. 이렇게 맞섰어요.
아, 내부 문제.
네, 지금 당장 서로 막 싸우고 갈등하는 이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이런 위기감이 좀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장동혁 후보 비유가 좀 기억에 남아요.
밖에 있는 쉰 명의 적보다 안에 있는 한 명의 적이 더 위험하다.
네, 그렇죠. 결국 외부의 비판이나 뭐 과거 문제보다도 이 내부 분열이 당의 존립 자체를 흔드는 더 심각한 문제다. 이렇게 본 거네요.
음, 일리가 있네요?
그렇죠. 일단은 흩어진 당력을 하나로 모으는 게 급선무다 이런 거고요. 김문수 후보도 분열을 벌여야 당이 다시 살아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면서요.
네.
아무리 의견이 달라도 대화하고 토론해서 좀 단결하자 이렇게 호소했습니다. 이분들에게는 과거 청산보다는 현재의 조직 안정, 통합 이게 더 시급한 과제인 셈이죠.
결국 위기의 뿌리를 어디서 찾느냐에 따라서 해법이 이렇게 갈리는군요. 과거의 큰 잘못을 도려내야 한다. 아니면 일단 우리 내부부터 좀 추스르고 단결해야 한다. 어, 정말 어려운 선택 같아요.
맞습니다.
이거 말고도 뭐 특검 문제나 계엄 해제 표결 때 찬성했냐 이런 거 가지고도 날카롭게 부딪혔다고요?
네, 그렇죠. 각 후보의 과거 발언이나 어떤 정치적인 선택들 이런 걸 두고 서로 날카롭게 질문하고 책임론을 제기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아무래도 누가 당대표가 되느냐에 따라서 뭐 특검 정국이라든지 당 노선의 영향이 클 테니까요.
네, 그런 민감한 부분들을 계속 건드린 거죠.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국민의힘 당대표 후보들이 무엇을 버려야 하는가 이 질문 앞에서 과거와의 절연이냐 아니면 현재의 통합이냐 이 근본적인 노선 차이를 보여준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한쪽은 아픈 역사를 정리해야 새 출발이 된다고 보는 거고.
다른 한쪽은 일단 집안 단속부터 해야 위기를 넘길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고요.
네, 정확합니다. 이 선택은 단순히 당대표 한 명 뽑는 걸 넘어서요. 앞으로 국민의힘이라는 이 보수 정당이 어떤 길을 걸어갈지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분기점이 될 겁니다.
그렇죠. 어느 쪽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뭐 당의 지지 기반이나 노선, 또 국민들에게 보내는 메시지까지 크게 달라질 수 있겠네요.
그럼요. 아주 큰 변화가 있을 수 있죠.
여러분께서 보시기에는 지금 국민의힘에게 가장 시급하게 필요한 버림은 무엇일까요? 논란 많은 과거일까요? 아니면 이 고질적인 내부 분열일까요?
이제 공은 당원과 국민에게 넘어갔습니다. 이십 일부터 당원 투표하고 여론조사 시작하고요. 이십이 일 전당대회에서 결과가 발표됩니다.
아, 곧이네요.
네. 근데 여기서 과반 득표자가 안 나오면 일 위 후보가 이십육 일에 최종 결선 투표를 치르게 됩니다.
과연 어떤 선택이 당을 살리는 길로 이어질까요? 음, 과거를 도려내는 고통을 감수할 것인가, 아니면 내부 상처를 먼저 봉합할 것인가.
참 어려운 문제죠.
네, 이들의 결정이 한국 정치 지형에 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지켜보는 것도 앞으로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이 상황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이 선택이 위기 극복의 전환점이 될지 아니면 어쩌면 또 다른 갈등의 시작이 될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